네, 존경하는 송탄농협 조합원 여러분, 저 차홍석이는 지난 오 년 육 개월간 송탄농협조합장으로서 열정과 책임을 가지고 송탄농협을 경영해왔습니다. 임기 동안 조합원님들이 사랑해 주신 덕분에 많은 성과를 거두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두가 조합원님들의 사랑과 그 다음에 격려 덕분이 아니었나 생각하고, 또한 이것이 조합원님들의 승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조합원님의 선택을 받는다면 송탄농협을 전국 최고의 농협으로 성장시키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패기와 열정으로 최선을 다하는 기호 일 번 차홍석이를 꼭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